안녕하세요, 김누킴입니다. 지리자동차 신유의 L의 스킨 체인지 모델 화제의 르노 그랑콜레오스입니다. 손가락 논란이 있었지만 상품성만큼은 절대 무시받을 수 없다고 하는데 과연 소문대로 살만한 차인지 아니면 중국제 믿을 수 없는 차량인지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자, 그랑콜레오스의 엔진은 호스 파워트레인이라는 업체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처음 들어보셨다고요? 당연합니다. 이번에 그랑콜레오스를 출시하면서 2024년 5월에 만든 신규 회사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이게 초짜 회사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호스 파워트레인은 르노와 지리자동차의 합작 회사입니다. 자기네들 엔진 부분 사업팀을 분리해서 합친 거기 때문에 르노 엔진 기술과 지리 산하의 볼보 엔진 기술이 합쳐진 것으로 보면 그래도 좀 괜찮죠? 호스 파워트레인은 르노와 지리 50대 50 총 10조짜리 엔진 전문 기업입니다. 요즘 세상에 웬 새로운 엔진 회사냐고 하겠지만 단순 내연기관은 아니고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중점을 둔 회사라고 보면 됩니다. 르노와 지리가 45%씩 들고 있고 사우디의 아람코가 10%의 지분 투자가 들어간 상황입니다. 사우디는 당연히 전기차 시대를 원하지는 않을 테니까 차세대 엔진 회사에 투자를 한 것이겠죠. 그리고 여기서 만든 게 바로 그랑콜레오스에 들어가는 1.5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회사의 출범은 2014년이지만 그건 명목상이고 그 이전에 오로베이라는 지리와 볼보의 합작 회사가 있었고 이게 르노와 합쳐져서 호스 파워트레인이 된 겁니다. 조금은 복잡하지만 호스 파워트레인은 르노, 볼보, 지리의 powertrain 쪽 회사들이 합쳐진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름만 새 거지 베테랑들이 모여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간대로 보면 호스 파워트레인 출범 이전에 이미 2023년 12월 신유의 L을 통해서 1.5 터보 하이브리드가 출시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그걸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죠. 그랑콜레오스 E-TECH 하이브리드 엔진은 흔히 우리가 아는 국산 현대기아의 1.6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과는 상당히 다른 포지션의 엔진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전기모터가 주행에 관여하는 비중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흔히 직병렬식 하이브리드라고 통칭해서 부르기도 하는데 두 개의 모터가 구동과 충전에 관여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는 현대기아보다는 도요타의 방식과 더 유사하다고 볼 수 있죠. 물론 현대기아도 HSG라는 스타트 모터 기능과 충전이 가능한 모터가 하나 더 있지만 구동에는 관여를 안하고 출력도 낮기 때문에 모터의 비중에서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르노의 E-TECH 하이브리드는 현대기아보다 더 전기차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랑콜레오스의 주 구동 모터의 출력은 100kW나 되며 보조 모터도 이에 못지않은 60kW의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현대기아 1.6 하이브리드는 47kW 정도의 출력 모터 하나를 사용하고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이게 그랑콜레오스가 전체 출력에서 월등히 뛰어나다고 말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실주행에서 스포츠성만 따지고 본다면 일반적인 미션을 가지고 있는 현대기아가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수치적으로 보아도 마력과 토크가 거기서 거기인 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보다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르노 그랑콜레오스는 주행 환경에서 전기모터 구동에 무게를 더 두었고 현대기아는 내연 엔진의 무게를 더 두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의 특이한 점은 미션에도 있습니다. 보통 일본 하이브리드는 CVT 미션이 장착되죠. 아반떼에 들어가는 벨트 타입의 무단 변속기 말고 유성기어 세트로 이뤄진 하이브리드용 미션입니다. 반면에 비교적 엔진의 무게를 두는 현대기아에서는 DCT도 들어가고 자동 변속기도 들어갑니다. 쏘렌토 산타페는 6단 자동이 들어가죠. 그런데 그랑콜레오스는 유성기어 세트와 토크 컨버터를 이용해서 3단 multi-mode 변속기라는 녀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동모터 자체가 출력이 좋아가지고 3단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도 이게 실제 주행 시에는 약간의 부족함이 느껴진다고 하는 표현들도 있습니다. 특히 초고속 주행 시에 제원상의 마력을 충분히 느끼지는 못한다는 평가가 있긴 하죠. 하지만 뭐 고속도로에서 항속 주행을 선호하신다던가 시내 주행을 위주로 타신다면 크게 느끼지는 못할 부분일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형 전기모터 특성상 저속에서 토크가 월등히 더 좋을 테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코너링과 일반 도로 주행감에서는 산타페 쏘렌토보다 호평이 더 많기도 합니다. 물론 저는 동네 구멍가게 채널이라 가지고 이게 시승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타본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요새 중요하게 생각되는 배터리는 무엇이 달려 있을까요? 특이하게도 그랑콜레오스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파우치형 배터리가 아니라 각형 배터리를 탑재하고 수냉식 열관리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제조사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호스파워트레인에서 제공을 받았다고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전문가는 아니나 SK이노베이션에서 간단하게 정리해서 보여주는 각형과 파우치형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각형은 르노에서 언급한 것처럼 외부 충격에 강한 장점이 있지만 공간 활용에서 어려운 단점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반면에 파우치형은 효율이 좋고 에너지 밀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지만 케이스가 단단하지 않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에 맞는 casing을 하는 게 전기차에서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하죠. 여기까지만 본다면 르노의 배터리 언급이 얼추 맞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의문이 드는 게 이게 하이브리드형 리튬이온 폴리머 배터리들은 이제 웬만하면 불이 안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불나는 건 전기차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아닌가 싶긴 하지만 그건 뭐 내 생각일 뿐이고 제조사에서 더 안전하다고 하니 그런 줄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랑콜레오스 배터리 크기는 1.64kWh로 쏘렌토의 1.5kWh보다 조금 더 큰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망의 플랫폼 부분입니다. 플랫폼은 그 말 조심을 좀 해야 하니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그랑콜레오스는 볼보의 CMA 플랫폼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이 플랫폼 하나 떼온다고 르노코리아의 지분 34%를 지리자동차에 넘겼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플랫폼이길래 지리자동차를 르노코리아 2대 주주 수준까지 만들었을까요? 먼저 약간 정리를 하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CMA 플랫폼은 일단 볼보만 쓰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출시 차량도 볼보가 아닙니다. 2017년 링크앤코에서 01 차량으로 먼저 출시가 되었었죠. 실제 사용되는 모델도 볼보보다 다른 지리 브랜드에서 훨씬 더 많이 사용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제조 과정에서는 물론 볼보 쪽이 관여를 많이 했겠지만 엄밀히 따지자면 지리자동차 그룹의 CMA 플랫폼이 더 맞는 표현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이 CMA 플랫폼을 풀어쓰면 Compact Modular Architecture란 겁니다. 콤팩트라는 겁니다. 볼보가 가진 또 다른 플랫폼인 SPA 플랫폼이 있죠. 이는 XC90이나 S90과 같은 큰 차량들에 들어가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이를 축소를 해가지고 XC60 같은 차량에서도 사용하고 있죠. 그런데 이 플랫폼을 축소해서 사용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V40에나 사용되던 소형차 플랫폼인 포드 C1 플랫폼은 너무 낡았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차량을 위해 만든 플랫폼이 바로 Compact Modular Architecture CMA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볼보 브랜드 내에서 소형 SUV인 XC40 사이즈에만 사용하고 있죠. 아니 시방 그래서 뭐 작은 플랫폼을 중형차에 사용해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그렇다고요. 네, 중요한 건 아니었고요.
마지막으로 그랑콜레오스는 국산 부품이 60% 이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인터넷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60%를 달성을 하겠다, 노력을 하겠다는 기사는 확인이 되는데 달성률을 60% 넘었다라는 말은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출처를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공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산 부품들과 관련해서는 인터넷에서 해프닝들이 있었습니다. 차량 내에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나 가벼운 조명등 같은 것에서 지리차의 흔적이나 한자의 흔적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이죠. 물론 이게 상품성이 나쁘다는 것을 방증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쓰는 거의 대부분의 공산품은 Made in China이기 때문이죠. 유일하게 자동차만 좀 중국 거를 좀 기피를 하는 현상이긴 한데 이제는 솔직히 중국차를 그냥 무지성으로 깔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본도 많고 인수한 회사도 많고 역량도 이제는 뛰어나죠. 국산인 현대 기아가 세계 3위 자동차 제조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차에 대해서 잘 알고 중국차를 무시하기도 하는 거지, 만약 현대차가 어중이 떠중이 회사였다면 우리는 옛날에 이미 외국 자동차 회사의 전체 시장을 먹혀버렸을 겁니다. 어쨌든 르노에서는 초기 물량 정도만 중국 부품들이 더 사용되고 추후에는 점차 없어질 거라고 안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그랑콜레오스는 하이브리드 엔진만 있는 게 아니죠. 가솔린 터보 모델도 있습니다. 볼보에서 사용되던 2.0 터보 엔진을 그대로 가져와서 탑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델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새로운 하이브리드 엔진도 좋지만 일단 가솔린 터보 모델은 가격이 유의미하게 저렴합니다. 3,495만원부터 시작하죠. 볼보 2.0은 검증된 엔진이자 사골 엔진이고 크게 무리도 없고 잔고장도 딱히 없는 엔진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과의 가격 차이는 282만원이죠. 물론 하부가 배기량에 따른 세금도 더 저렴할 테고 하겠지만 저는 사골 엔진 장착된 믿을만한 가솔린도 뭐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근데 이거 어떡하지? 오늘 그랑콜레오스 깡통 옵션 분석을 같이 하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좀 너무 많이 지나버려가지고 아쉽게도 어쩔 수 없이 킹쩔 수 없이 다음 시간에 그랑콜레오스 옵션 분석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누킴이었습니다.